지금부터는 제일 많이 작성하시게 되는 지출결의를 함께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출결의서는 사업을 등록하시고 보조금을 사용하시게 되면 바로 작성해 증빙자료와 함께 정리해 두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나중에 한꺼번에 진행하시려면 이게 어떤 영수증인지 어떤 사업에 사용했던 내용인지 헷갈리시거든요. 그러니 조금 수고로우시더라도 사용 금액은 바로바로 지출결의서 작성하시고 증빙자료도 미리 챙겨두세요. 자, 이제 지출결의서 작성 달인되기 시작해볼까요? 먼저 보조금 시스템에 로그인한 후 메인 화면을 보면 가운데 파란 부분에 지출결의서 작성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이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왼쪽에 메뉴바가 나옵니다. 여기에서 사용하신 보조금의 지출 방식을 확인하시고 거기에 맞는 지출결의서 작성 항목을 누르시면 됩니다. 2020년 강북구 마을공동체 사업은 자부담 지출결의서를 보조금 시스템에서 작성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보조금 시스템에서는 제로페이 지출결의, 카드 지출결의, 계좌이체 지출결의만 작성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저희가 보여드리는 화면은 임시로 만든 테스트 계정이라 보조금 사용 내역이 없어 지출결의서 등록 화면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부담 제로페이 지출결의 화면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많이 다르지 않습니다. 제로페이 지출결의를 클릭하시면 그동안 제로페이로 사용하셨던 내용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요건 저희가 예시로 보여드리는 화면이에요. 모임명과 사업 계좌가 맞는지 확인하시고 작성하셔야 되는 내용을 확인하신 후 맨 오른쪽에 지출결의서 작성의 등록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지출결의 작성 화면이 나옵니다. 사업 정보와 거래 정보, 처리일 정보는 자동으로 입력되어 나오니 확인 후 바로 세부 내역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자부담 제로페이 지출결의서로 예시를 보여드리는 거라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신 후 비목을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요. 지출결의서를 작성하시려는 사용 금액이 사업 계획상 어떤 비목에 해당되는지 확인하시고 여러 비목들 중 해당되는 비목을 선택해 주세요. 여기선 예시로 사업사를 선택하겠습니다. 그 다음 세부 비목을 선택하셔야 하는데 세부 비목은 좀 더 구체적인 어떤 내용으로 보조금을 사용하셨는지 선택하시는 내역입니다. 사업사에서 사용한 식비 다과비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비목을 선택하고 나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예시와 이전 적요라는 항목이 뜹니다. 예시를 클릭하면 선택한 세부 내역과 관련된 예시가 나옵니다. 적용하기를 누르면 적요란의 예시가 작성됩니다. 여기에서 사용하신 내용에 맞게 필요한 부분을 수정하셔서 작성하시면 됩니다. 이전 적요를 누르시면 같은 사업의 세부 내역으로 전에 작성하셨던 적요 내용이 나옵니다. 같은 사업에 같은 세부 내역으로 여러 지출 결의서를 작성하신다면 이전 적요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기도 적용하기를 누르면 이렇게 작성이 됩니다. 각 사업별 세부 비목별로 예시가 다 들어 있습니다. 보여드려 볼게요. 먼저 활동비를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일반 활동비 누르시고 예시를 클릭하시면 활동비 지급에 관한 예시가 이렇게 작성되어 있습니다. 산출 내역, 원천 징수 방법도 보시고요. 증빙 서류도 다 안내되어 있습니다. 적용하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작성이 됩니다. 간담회비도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간담회비 클릭, 소모성 물품 구입비 클릭, 예시를 누르시면 사무용품을 구입하셨던 내용에 대한 예시가 나와 있습니다. 첨부 파일도 예시가 나와 있고요. 적용하기를 누르면 또 이렇게 작성이 됩니다. 다른 사업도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사업 3 교육비를 한번 볼까요? 예시를 누르시면 이렇게 탐방을 가서 박물관을 입장하셨던 내용에 대한 예시가 나와 있습니다. 적용하기를 누르시고 사용하신 내용에 맞게 수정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예시가 다양하게 있으니 지출결의서를 어떻게 적어야 하나 고민하지 마시고 예시와 이전 적요를 많이 활용하세요. 사업 4의 식비 및 다과비 수정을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시를 누르시고 적용하기를 누르신 후 작성이 된 화면에서 우리에 맞게 수정을 하시면 됩니다. 건명은 이 보조금을 사용하게 된 원인 행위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행복 놀이터 식비 지급이라고 해주시고 결제 일시는 제로페이나 카드로 결제한 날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2020년도니 2020년도로 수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용일시는 식비나 다과비를 지급한 행사 진행 일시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에서는 행복 놀이터를 진행한 날짜가 되겠지요. 이것도 수정을 2020년으로 하겠습니다.
여기서 결제 일시와 사용 일시가 같을 경우는 한 가지만 적으시면 됩니다. 체주는 결제하신 곳, 즉 영수증의 상호를 적어주세요. 그리고 금액도 사용하신 내역에 맞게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산출 내역을 적어주셔야 되는데요. 여기서는 식비 다과비이기 때문에 정확한 산출 기준을 지켜주셔야 해요. 그래서 식비는 1인당 8,000원까지, 다과비는 1인당 4,000원까지 지출하실 수 있습니다. 1인당 사용한 금액과 여기에 참석한 인원수를 곱한 금액이 영수증에 나와 있는 금액과 일치해야 합니다. 또 참석자 명부의 인원수와 식비 다과비의 산출 내역의 인원수가 다르면 안 되겠죠. 많이 실수하시는 내용이니 꼼꼼히 챙겨주세요. 첨부에는 증빙자료를 적어주시면 되는데 예산편성 기준표의 증빙자료를 참고하시면 돼요. 그렇지만 예시에 다 나와 있기 때문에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첨부하시는 증빙자료는 시스템에 파일로 올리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냥 문서로 가지고 계시다가 사업 종료 후 정산보고서 제출 시 함께 정리하여 제출하시면 됩니다. 첨부 내용까지 내용이 정리되셨으면 아래 등록 버튼을 클릭하세요. 그러면 등록이 완료됩니다. 여기서 확인을 누르시면 이렇게 지출결의서 관리 화면이 뜹니다. 비목별로도 조회해 보실 수 있고 집행 방법별로도 조회해 보실 수 있지만 오늘은 등록 내역별로 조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등록 내역별을 클릭하시고 조회 기간을 설정하신 후에 조회 버튼을 누르시면 그동안 등록했던 지출 결의서들이 나옵니다. 입력한 내용을 확인하시고 네모 박스를 체크, 지출 결의서 인쇄를 클릭하시면 그리고 확인을 클릭. 이렇게 지출 결의서 화면이 나옵니다. 대표 제안자 세 분의 도장이나 서명을 받으셔야 하는 결재 라인도 확인하시고 저희가 입력했던 내용이 맞는지 확인하셔서 출력을 누르시면 됩니다. 혹시 수정사항이 있으시면 닫기 버튼을 누르셔서 톱니바퀴 버튼을 누르시면 내용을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 수정을 하신 후에 수정을 누르시면 수정된 내용이 반영됩니다. 혹시 삭제해야 될 경우가 있을 경우엔 X표를 누르시면 지출결의서가 삭제됩니다. 지출결의서 관리는 화면 왼쪽의 메뉴바에서도 언제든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카드 지출 결의는 제로페이 지출 결의와 거의 같습니다. 계좌번호 대신 카드번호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모임명과 카드번호를 확인하시고 작성하시면 되기 때문에 어렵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계좌이체로 가보겠습니다. 계좌이체 지출 결의를 클릭합니다. 화면에서 보조금, 출금 계좌가 맞는지 확인하시고 입금 계좌 그리고 계좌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체하신 날짜를 입력해 주시고요. 2004월 20일로 해보겠습니다. 예금주를 입력하겠습니다. 그런데 같은 계좌로 여러 번 이체하시게 될 경우에는 자주 쓰는 입금 계좌와 최근 입금 계좌를 사용하시게 되면 조금 더 편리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편하게 나오기도 합니다. 처리일 정보는 자동으로 입력되기 때문에 그대로 넘어가시면 되고요. 이제 이체한 금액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비목을 선택해 주셔야 되는데요. 계좌 이체는 거의 활동비나 강사비, 원고비, 심사비 등으로 지급할 때가 많기 때문에 강사비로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사에 강사비 및 공연비를 선택, 예시를 선택하시고 내용을 확인하신 후에 적용하기, 그리고 그 다음 사용하신 내용에 맞게 수정합니다. 강사비 지급이시고 강의명을 한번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시도 2020년을 맞게 수정해 주시고요. 이체한 금액을 입력해 주시는데 그 전에 강의 장소도 확인해 보시고 체주는 이 강사비를 지급받으시는 분의 성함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금액을 입력해 주시고 산출 내역을 적어 주셔야 하는데 먼저 시간당 계산한 금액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1시간에 10만원 강사비를 2시간 진행하셨기 때문에 20만원이라도 적으시고 여기에서 활동비나 강사비 등 월 지급하는 금액이 12만 5천원 이상이면 원천징수를 납부하셔야 하기 때문에 강사비에서 원천징수를 제하고 입금하셔야 합니다. 그 내역을 이렇게 강사비 20만원에서 원천징수 8.8%, 17,600원을 제외한 18만 2,400원 지급이란 내용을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첨부 내용을 확인하시고 등록하시면 됩니다. 조금 더 편하게 작성하시려면 오른쪽 상단에 계좌거래 내역 조회 버튼을 클릭하세요. 그러면 계좌거래 내역 조회란 화면이 뜹니다. 여기서 계좌번호를 확인하시고 조회 기간을 설정하시고 조회 버튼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그동안의 계좌 이체 이력이 나오게 됩니다. 지출결의서를 작성하시려는 내용을 찾아 더블 클릭하시면 계좌이체 지출결의 화면이 나오는데 기본 내용이 입력되어 있습니다. 출금계좌, 이체 일자, 이체 금액이 입력되어 있기 때문에 세부 내역과 입금 계좌만 확인하시고 작성하시면 됩니다. 한 가지 더 안내를 드리면 상단에 집행 가능 금액 조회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등록하셨던 사업 예산 금액과 그리고 집행 금액, 그리고 사용 가능한 금액을 알 수 있으니 확인하시면서 사업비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단 지출결의서가 등록된 금액 기준이니 참고하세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모든 비목들에는 이렇게 예시가 있기 때문에 지출결의서 작성 어렵지 않습니다. 다음은 사업이 끝난 후 정산보고서 제출 시 필요한 지출합계표를 출력하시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지출합계표는 그동안 작성한 지출의 내용이 표로 정리되어 나오는 것을 말합니다. 보조금은 지출결의서 등록 내용대로 보조금 시스템에서 출력하지만 자부담은 시스템의 지출결의서를 작성하지 않았기 때문에 따로 직접 작성하셔야 합니다. 자부담 지출합계표 작성에 관련된 내용은 사업지기 매뉴얼북을 참고해주세요. 그럼 보조금 지출합계표 출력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상단의 메뉴 정산관리에서 정산보고서 사업별이란 항목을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전체를 조회기간으로 하시고 아래 세부 집행 내역 항목을 클릭해주세요. 그 다음 내용들을 잠깐 확인하시고 인쇄 다운로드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그동안 작성하셨던 지출결의서 내용이 정리되어 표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저장을 하시거나 출력을 하셔서 정산보고서에 첨부하시면 됩니다. 네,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사업을 진행하시면서 궁금하신 점이나 어려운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강북구 마을자치센터로 연락주세요. 저희가 도움이 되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긴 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마을에서 자주 만나요.